안녕하세요, 해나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해나맘입니다. 오늘은 제가 1년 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 휴가 첫 번째 날이었어요. 너무 설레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해나랑 함께 조조 할인으로 영화 보고 왔는데 그 영화는 최근 개봉한 신비아파트예요. 오늘 그 신비아파트 극장판 보고 온 리뷰 간단하게 해볼게요. 해나야, 신비아파트 보러 가야지.
막 제일 웃긴 장면이 있을 거야.
제일 웃긴 장면? 뭐? 해나는 알아? 근데 어떻게 제일 웃긴 장면이 있을 거야 라고 얘기했어.
아니, 다들 무너진다고 드디어 신비 막 기어가는 거.
아, 진짜? 해나뿐 아니라 저희 가족 모두가 신비아파트 광팬이다 보니까 개봉한다는 소식을 접하고 정말 한 달 넘게 학수고대하면서 기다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부터 보고 왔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시즌 1, 2보다 극장판이 조금 스토리가 덜 탄탄한 느낌이 들었어요. 또 개인적으로는 강림이 분량이 너무 적어서 그게 가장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
재밌긴 했는데, 좀 무서웠어요.
어떤 부분이 무서웠어요?
미래에서 과거로 돌아온 하리가 유짐이라는 친구를 만났는데, 악기에 소환돼서 그게 제일 무서웠어요.
아, 그랬구나. 다음에 신비아파트 극장판이 또 새로운 이야기로 개봉하면 또 보러 갈 거예요?
네. 한번 더 타볼까요?
등장인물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?
오늘 봤던 신비아파트 극장판 중에서 귀여웠던 금비가 좋아요.
해나야, 팝콘 이렇게 큰애 다 먹을 수 있어?
머리 감았어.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. 구독해주세요. 안녕. 안녕.